이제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겠습니다. 우리 마태복음은 신정왕국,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는 나라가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는데, 그 핵심의 메시지의 내용은 마귀의 권세를 멸하시고 사망 권세에 사로잡힌 모든 사람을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 산상수훈의 말씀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잘 보여주는 그런 말씀인데요. 지난주에는 우리가 이런 말씀을 드렸죠. 천국은 말의 고백이 아니고 우리의 삶의 고백으로 들어간다. 그렇게 말씀드렸고, 또 능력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들어가는 것이고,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으로 들어간다. 이런 말씀을 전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이 산상수훈의 마지막 결론에 해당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처럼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고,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된다. 이런 내용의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어떤 면에서 보면 집 짓기와 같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겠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떤 집을 짓는가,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집 짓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기를 원하는가? 첫 번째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집을 짓는 기초가 다르다. 오늘 성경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지혜로운 사람들은 그 집의 기초를 반석 위에 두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반석 위에 집을 짓는다라는 것은 문맥상 오늘 성경이 뭐라고 말하는지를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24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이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라는 것은 그 바로 윗문맥에 보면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반석 위에 집을 지었다, 이 말은 뭔가 하면 나의 하나님의 말씀 산상수훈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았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 말씀을 순종하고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와 같이 지혜로운 삶이다, 이렇게 말하죠. 우리는 야고보서를 통해서 똑같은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야고보서 2장 21절에서 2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그 믿음을 인정받았던 이유는 그가 바로 믿음을 행함으로 보였기 때문인데, 바로 우리도 그 믿음이 행함으로 온전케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고 있는 거죠.
반석은 그 특징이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반석 위에 집을 지어 놓으면 절대로 신앙이 무너지지 않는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사실 생각해 보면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고 그 말씀을 따라 신앙의 삶을 이렇게 살다 보면 말씀이 점점 내 인격이 되고 삶이 되어서 바람이 불어도 또 어떤 환난이 와도 시험이 와도 어려움이 와도 그 모든 것을 넉넉하게 이겨내는 그런 삶을 우리에게 가능케 한다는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반석 위에다가 집을 짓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여 살아가는 것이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믿음이 굳게 세워진다, 그런 의미인데 어리석은 사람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다. 그 말은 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져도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지 않는다. 이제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말씀을 마음속에 깊이 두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걸 이야기하죠. 실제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이 만약에 기도하지 아니하면 나중에 너희들이 큰 일을 당하고 시험을 당할 거니까 나처럼 이렇게 기도해 줄래, 이렇게 요구했는데 이 제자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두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은 시험이 왔죠. 그리고 이 사람들의 선택이 어떻게 됐는지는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마가복음 14장 50절에서 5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버섯 몸에 베 옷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예수님이 잡혀갈 때에 도망가 버렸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그 환난이나 시험과 어려움이 왔을 때 그 마음속에 말씀이 없었던 제자들은 이 환난 때문에 다 도망쳐 버렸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믿음을 어디에다 두고 있는가, 이것은 참 중요한 이야기죠. 저와 여러분들이 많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다가 기초를 딱 두고 있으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우리에게 와도 그것을 넉넉하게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살필 게 하나 있는데, 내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애를 쓰느냐 하는 그런 것이죠. 우리는 이 본질적인 질문 앞에 한번 대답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는 지혜로운 사람입니까? 나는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그래서 내가 어리석은 선택을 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마음을 새롭게 하고, 내가 지혜로운 선택을 했다 그러면 계속해서 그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이 마지막 시대에 반석 위에다가 집을 짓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마지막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이 반석 위에다가 집을 짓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집을 짓는 수고를 감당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이야기는 뭔가 하면 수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큰 바위가 있는데 그 위에 집을 짓는다고 생각하면 그거를 뚫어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은 어떤 면에서 보면 기술이 많이 있으니까 기계도 좋고 하니까 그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이 쉽지만은 그 당시에는 물론 공구도 없고 기구도 없으니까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은 인간의 엄청난 노력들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수고를 감당해야 그 반석 위에다가 집을 짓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래 위에 짓는 집은 막대기만 꽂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너무나 쉽게 집이 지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면에서 보면 수고에 대한 문제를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이죠. 우리가 사실 말씀대로 사는 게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라는 것은 참 어려운 문제죠. 왜냐하면 그 말씀 때문에 내가 십자가도 져야 되고, 그 말씀 때문에 또 참아야 하기도 하고, 그 말씀 때문에 어려운 일들을 감당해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짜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만히 보면 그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수고를 잘 감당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사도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골로새서 1장 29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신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사실 사도 바울은 우리의 신앙의 모범과 같은 사람인데, 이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나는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서 힘을 다하여 뭐 한다 그랬죠? 수고한다, 이런 말씀을 했죠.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들의 특징이 바로 이와 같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이죠. 신정왕국이라는 것은 어떤 면에서 보면 이런 집을 짓는 수고를 감당하는 것인데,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 일에 따라오는 수고를 능히 감당한다는 것이죠. 생각해 보니까 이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 말씀대로 사업을 한다는 게 진짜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세금도 내야 되고 정직해야 되고, 또 그 사업을 경영할 때에 파트너들이 술도 먹이라고 뭐 여러 가지로 이 안 좋은 이야기들을 막 하면서 이렇게 유혹을 해서 네가 이거를 해주면 내가 너에게 이런 사업을 주겠다고 거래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제가 아는 사업가 한 분도 참 그것 때문에 신앙을 지키기가 너무 힘들고 어렵다는 그런 이야기를 듣거든요. 사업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죠. 직장은 또 어떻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직장 생활할 때에 다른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을 이용한단 말이죠. 저 예수쟁이니까 저 사람은 우리가 마음대로 해도 돼. 그러면서 그 예수 믿는 사람을 마음대로 이렇게 할 때에 나는 예수를 믿으니까 그것을 참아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직장생활에서 많이 있을 수 있죠. 저도 예전에 직장생활을 조금 해봤을 때에 예수 믿는다라는 것 자체가 아, 이렇게 힘들구나 하는 것을 많이 깨달았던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뭐 쉽게 가든지 아니면 어렵게 가든지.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것을 지켜내기 위해서는 십자가를 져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저 북한 땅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 이슬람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실은 우리가 그런 지고 가는 그런 십자가하고는 비교도 할 수 없는 그런 십자가를 지고 가죠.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고백하는 순간 그들은 죽습니다. 그죠? 근데 그 죽음을 자기의 신앙과 바꾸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면에서 보면 진짜 반석 위에다 집을 짓는 거죠. 그 수고를 다 감당하는 거죠. 오늘 우리는 아주 작은 것 가운데도 이렇게 수고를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죠. 사실 천주교와 기독교를 비교해 보면 사람들은 천주교를 다니는 걸 훨씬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천주교에는 요구하는 게 별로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제사 드려도 괜찮습니다. 술 마셔도 괜찮습니다. 담배 피워도 괜찮습니다. 모든 것이 괜찮은 게 참 많은 데가 천주교입니다. 근데 기독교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부터 많은 부분의 제한들이 따라오죠. 이것도 하지 마세요. 저것도 하지 마세요. 이것도 하시면 안 돼요. 저것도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수없이 많은 제한들이 따라오니까 어떤 면에서 보면 예수를 믿기가 참 어렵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을 이렇게 지고 가는 게 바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9장 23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9장 23절 시작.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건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사실 우리가 이 말씀대로만 살아도 내 삶 가운데 신앙생활은 훨씬 더 깊이 있게 반석 위에 든든히 세워지는데요. 우리가 때로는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따라가지 못할 때가 많다는 것을 저도 깊이 고민하고 저도 깊이 알고 있고요. 또 제 자신에게 그런 어떤 문제들이 많다는 것을 깨달을 때가 참 많죠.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우리가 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걸어가는 이 길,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이 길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만만치는 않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은 자기의 몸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신 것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도 십자가 지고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마지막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는 신앙인들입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를 향한 유혹들이 참 많이 있는 중에도 저와 여러분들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잘 따라가는 그런 귀한 믿음의 삶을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땀 흘림이 없으면 믿음의 성장이 없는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어떤 면에 있어서 헌신도 하고 또 투자도 하고 또 말씀도 배우고 시간도 드리고 또 새벽도 깨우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에 그 흘린 땀들이 내 안에서는 믿음이 점점 자라나는 그런 보상으로 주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성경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두 번째 진리는 이 지혜로운 사람들이 짓는 집은 수고를 감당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들은 수고를 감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냥 짝대기만 꼽아도 집을 지을 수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같이 신앙생활 해보는 사람들을 보면 어떤 사람들은 주일 오전에만 교회 왔다가 그냥 가시는 분들도 많고요. 또 어떤 분들은 두 주에 한 번 오시는 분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한 달에 한 번만 오시는 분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1년에 한 번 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똑같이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랬을 때에 우리가 진짜 반석 위에 신앙생활은 어떤 것인가를 우리 스스로가 좀 볼 수가 있다, 그렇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마지막 시대에 정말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아름다운 신앙인으로 날마다 자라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결말은 완전하다, 안전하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성경 본문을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26절, 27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자, 오늘 성경 본문은 집 짓는 것에서 끝나지 않죠. 집 짓고 나면 그 나머지 결과들이 있다는 겁니다. 반석 위에 지은 집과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이렇게 결과가 있다는 결과가. 그 결과가 뭔가 하면 비가 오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부는 게 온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짐작하다시피 이 비가 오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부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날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임하게 되면 반석 위에 지은 집은 절대로 떠내려가지 않지만 모래 위에 지은 집은 다 무너져 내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기 무너진다는 말은 뭔가 하면 프토시스라 그래서 이거는 멸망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것은 단순히 집을 지어서 모래 위에 지었느냐 아니면 반석 위에 지었느냐 이걸 말하는 게 아니고 이 지은 집에 따라서 우리의 운명이 결정된다, 그 이야기를 하는데 이 운명이 뭐냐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 그런 뜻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 집을 지을 때는 반드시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공정하죠. 대단히 공의롭죠. 우리 사람과는 좀 다릅니다. 우리는 사람을 판단할 때 나의 호불호에 따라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조금 더 유하게, 내가 싫어하는 사람에게는 좀 더 강력하게 이렇게 우리가 판단을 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그렇게 하지 않고 있는 사실 그대로 하나님은 심판하시죠. 자, 성경은 뭐라고 말하는지 봅시다. 요한계시록 16장 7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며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다 하니라. 하나님의 심판은 참되고 의롭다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은 빈틈이 없고 잘못되지 않는다, 그런 뜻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네가 반석 위에 집을 지었냐, 네가 모래 위에 집을 지었냐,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정확하게 알고 계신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삶을 계속해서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잘 아는 상식적인 이야기 하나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중동에 가면 와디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 와디라는 게 뭔가 하면 이렇게 평소에는 길이 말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길인 줄 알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산책로로 삼기도 하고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요. 거기다가 이렇게 집을 짓기도 하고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우기가 되면 이스라엘에는 건기와 우기가 있는데 이렇게 건기 때는 그게 빼짝 말라 있으니까 마치 길처럼 다닐 수 있는데 이제 비가 오기 시작하면 엄청난 물이 쏟아지는 거예요. 제가 유튜브를 보니까 그 와디에 비가 와서 이렇게 쫙 물이 이렇게 흐르는 걸 봤는데요. 정말로 엄청난 양의 물이 막 쏟아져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다 만약 집 지어 놓으면 다 떠내려가는 거죠. 그걸 바로 이야기하는 건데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모래 위에 집을 지어 놓으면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이게 싹 다 떠내려가고 우리가 생명을 잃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우리에게 경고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그걸 미리 알기 때문에 좀 이렇게 와디가 아닌 지역에, 안전한 지역에다가 집을 다 수고로이 지어서, 그래서 아무리 비가 많이 와도 집이 떠내려가지 않고 무너지지 않게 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소망이 바로 여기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성경 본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6장 18절에서 20절 우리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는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그러므로 그리하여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내용이 뭡니까? 주께서 그 가운데 들어가신, 휘장 가운데 들어가신 그 놀라운 구원을 우리가 소망으로 딱 붙들고 사는데, 하나님께서는 거짓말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 소망인 예수님을 주신 이후에는 결코 그 소망이 흔들리지 않도록 해주시겠다, 그런 말씀이죠. 자, 그러면 이게 도대체 오늘 이 성경 본문 말씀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 반석이라는 것은 오늘 문맥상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지키는 것하고도 관계 있지만 사실 반석이 상징하는 것은 한 분이십니다. 그분은 누구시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의 반석이 되어질 때에 아무리 태풍이 오고 힘든 일이 와도 그 예수님 때문에 이기고 승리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성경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진리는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반석 위에 집을 짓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해서 살아간다는 것이고, 반석 위에 집을 짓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내 구주로 모시고 살아가는 것이다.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나중에 하나님의 멸망과 심판이 쏟아질 때에 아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피할 길을 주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마지막 시대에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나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집을 짓고 살아가는데 내 인생의 집, 내 신앙의 집을 어디에 짓고 있는가, 이걸 우리가 깊이 생각해보고 오늘 이 밤에는 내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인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자인지를 잘 분별해서 우리가 마지막 시대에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반석 위에다가 집을 짓는 아름다운 신앙인으로서 승리하며 우리의 마지막 결론이 안전한 피난처 되시는 예수님에게 들어가는 그런 은혜를 누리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지혜로운 건축자가 되어야 됩니다. 이 지혜로운 건축자의 특징은 뭔가 하면 기초가 다른 것입니다. 반석 위에다가 기초를 두고요. 그리고 그 반석에 집을 짓는 수고를 늘 이렇게 감당하고 말씀대로 사는 그 수고를 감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말은 안전하다. 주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셔서 우리를 모든 멸망으로부터 보호해 준다는 이 이야기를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믿음 가지고 산상수훈의 교훈을 따라서 믿음의 생활을 잘하다가 우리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에 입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